자, 트라이애슬론 이 세트를 보고 계십니다. 아, 일 대 오로 앞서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 그리고 아래쪽에는 자, 이제 추격을 해야 되는 윤용태 선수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빌드상으로 내가 좀 이득을 보면서 아, 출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정종현 선수의 no barrack 더블 아, 플레이도 결국 이영호 선수의 전진 barrack 예, 이런 거에 막히기 시작하면서 두 번이나 아, 좀 습격을 당하는 이런 처지에 또 정종현 선수가 놓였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지금의 이제 윤용태 선수도 그래요. 좀 프로토스와 테란이 팽팽하고 또 할만한 맵에서 프로토스가 약간이라도 할만한 맵에서 배짱 있게 플레이하다가는 이영호 선수의 기습적인 그 초반 전략에 의해서 그 빌드 자체가 완전히 재앙으로 다가오는 상황이 나온단 말이죠.
그게 참 프로토스의 딜레마인 것 같습니다. 이영호를 상대로 무난하게 가자니 되게 힘든 운영 싸움이 될 것 같고, 다전제에선 특히나 이제 좀 가위가위보 싸움에서 유리한 점을 좀 소위 말하는 먹고 들어가자 이런
네. 음.
예.
생각 분명 하는 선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윤용태 선수도 그런 경기 준비를 해왔던 것 같은데 일단 첫 경기는 자신의 생각대로 풀리지 않았어요.
네.
네. 자, 센터 지역 쪽으로 옮겨가고 있는 모습에 이영호 선수 에스씨브이 barracks입니다.
아,
게다가 barracks까지 두 경기 연속, 그리고 종족을 불문하고 이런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예.
이제 테란과 아, 이제 저그전을 제외하고 이제 테란전과 아, 프로토스전에서 마치 테란전을 지금 하듯이 프로토스전을 풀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또 알맞게끔 멀티를 빨리 해줘요. 이제 그 맞상대하는 선수들이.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자신을, 자신을 상대를 하는 그 부담감을 이용, 이영호 선수가 알고 있다라는 게 진짜 기가 막힌 겁니다.
아, 윤용태.
게이트웨이 안 가고 있죠.
네.
네, 구서플.
알고 있어요. 부담감을 알고 있어요.
아, probe 나갑니까, 혹시?
무난하게 가자니 이영호 선수를 못 이길 것 같고, 나를 못 이길 것 같고, 무난하게 가자니 나를 못 이길 것 같고, 그렇다면 빌드상으로 조금 배짱 있게 플레이하려고 아, 분명히 나를 상대로 그런 생각을 하기 아, 쉬울 텐데, 그렇다면 이 전진 barrack이 분명히 먹힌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아! 자, 마주치나요? 마주치나요? probe가 올라가고 있는데, 바로 올라오고 있는데, 올라오고 있는데, 자,
예, 지금은 probe로
완성됐어요.
봤어요?
봐도, 봐도 딱히 대처할 만한 상황이 지금 상황에는 없습니다.
봐도.
예, 넥서스 취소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예.
일단 게이트에 two gate까지 올리면서 zealot 뽑아내면서 막아내야 돼요.
네, 일단은 저 전진 barrack에 대한 대비를 좀 철저하게 해야 된다라는 이런 측면 분명히 생긴 거죠.
네.
최대한 시간 끌어야 되고요,
예.
probe가 희생하면서, 자, 살려가면서 말이죠.
probe는.
자, probe, probe.
네, 에스씨브이는 아래쪽으로 미리 일단은 빠져나갔고, 예, 저렇게 이제 에스씨브이가 자리 잡고 뭔가를 하기 전에, 자, 나오는데 약간 엉켰는데, 그래도 나오죠.
나와, 나오나요? 나오나요? 예?
다섯 기, 다섯 기까지.
자, 한 번 더!
윤용태 선수 two gate까지 올려야 됩니다.
네.
게이트웨이 부족합니다. 하나입니다.
예, 하나 가지고는 부족하거든요. 지금 이영호 선수가 가스 채취를 하는 게 아니라 two 서플까지 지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네.
올라가서 보겠죠?
마린 한참 찍을 수 있거든요.
자,
그렇죠.
그래서, 예, 지금 뭔가 two gateway를 할 게 아니라면 probe가 가서 미리, 아, 저 에스씨브이라든가 혹은, 아, 마린 커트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예. 자, 벙커 기초공사 치웠고요.
예, 취소. 네.
자, 들어가서 봅니다. probe는.
아직 더 오거든요.
더 와요!
이게 일 차고 아까 저, 처음에 보였었던 게 일 차고 이제 one zealot 나올 타이밍에 삼 마리 나온단 말입니다.
예. 가스!
one zealot 대 삼 마린
가스!
어, 이건 아,
가스.
가스!
예, 앞마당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본진까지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 배터리는 아까는 그래도 배터리라도 있었죠.
어어어!
자, 찍었고.
어, 이거는 안 좋아요. 이런 싸움은 안 좋아요.
Probe!
이 프로토스가 안 좋은 구도예요.
엉켰어요. One zealot 가지고 어떻게 상대합니까, 이거를 지금?
네, two gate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one zealot 이거 잃으면 끝나요.
네.
자, one
아,
이거 잃으면
zealot!
one zealot, one zealot 너무 에이치피가 많이 빠졌고요.
끝나요.
Probe도 많이 다!
벙커 완성!
네, probe, 아,
아, 들어가 버렸습니다!
아, 글쎄요.
완성!
아, 글쎄요.
에스씨브이도 지금, 아, 이건 역, 역습도 안 되는데, 왜,
Zealot이, zealot이 많이 다쳤어요!
예.
왜 이런 판단을 했을까요?
이거 게다가 에스씨비가 상대방의 본진에 하나 들어가서 확인이라도 하면 바로 올라갑니다.
Probe는 지금 올라가서 할 것도 없어요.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아, 이거
트라이애슬론 맵 특성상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서 안전하게 지금 뒷마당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어서, 아, 참 난감하게 됐네요.
예, 예. 끝난 게 아니에요. 다 간 게 아닙니다.
예, 네.
아, 난감한데요.
아, 저걸, 저걸, 저걸 이라는 표정이신데, 자, 뒤에 넘어와서 견제를 해봅니다만, 이게 근데, 에스비가 더 옵니다.
네.
예, 큰 의미는
아,
아, 이겼어요,
없고.
잡혔어요.
그것도.
예. 게다가 이 마린들이 윤용태 선수가 지금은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요.
코어도 안 갔어요.
예.
못 간 거죠?
가스, 가스는 가는데 코어가 안 갔습니다.
예, 못 가고 있는 거예요.
Probe가, Probe가 여기를 와서 지금 뭔가 견제라도 해보고자 노력을 하고 있지만 사실 뭘 할 게 있겠습니까?
뭐래요?
많이 이제 pylon 뭐 건설하거나 이것도 이제 한꺼번에 넘어가서 저 에스씨브이 기필코 잡아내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자,
아, 예.
Repair, repair,
리페어.
이거,
위치 오면서 리페어.
채 못 막았어요!
자, zealot 하나 죽고요. 야, 이것도 못 막았어요.
사머리!
아, 윤용태, 이렇게 안 풀리나요?
아, 참. 예. 아.
어렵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보다 더 어려워요.
네, 아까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요. Zealot 있는 대로 다 죽었고요. 테크 못 올렸죠. 게다가 마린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결국 이거는.
아까는 배터리라도 있었죠.
네.
위로 올라갑니까?
예, 이거 커트를 지는 계속 이영호 선수에게 있고요.
아, 아!
probe가!
돌아가면서 돌, probe 잡고 돌면서 넥서스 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죠.
Zealot은 계속 아장아장 쫓아다니는데 이게 다가 아니죠.
네.
팩토리 올라가고 확장.
One zealot. 상대방은 이미 멀티가 돌아간 상황이고요. 멀티가 완성된 이런 상황이고요.
네.
예.
예. 지금 윤용태 선수 같은 경우는 어, 마린도 지금 남 하나 남겨놨어요.
어? 숨어 있어요?
Zealot 위쪽으로 빠져나갈 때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아, 뭔가 아, 예, 반응했네요.
발견은 됐는데
Zealot이 역습해서 지금 이득 볼 만한 상황은 아니죠. 벌, 예, 팩토리가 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그렇죠.
아, 지금 윤용태 선수의 머릿속엔 무슨 생각이 떠오를까요?
네. 예, 뭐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분명히 머릿속에 들기는 한, 할 텐데, Vulture가 나오는 순간 이, 어, 또 상황이 되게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빨리 올라가서 병력들로 어떻게든 이득을 챙겨야 되는 윤용태 선수인데, 팩토리가 완성됐고 뒷마당 쪽에 멀티를 견제할 만한 수단이 없다는 것.
예. 예.
네.
아직 코도 완성 안 됐어요.
예.
예, 아직 멀었죠.
네. 벙커, 그리고, 아!
벙커 길 막고!
붙잡혔어요.
이건 정찰밖에 할 수 없어요.
게다가 이제 Vulture가 휙 나옵니다. 예.
백 원짜리 정찰.
아, 윤용태 앞마당 nexus 정말 꾸역꾸역 막아내긴 했지만
아, 에스씨비도 살았어.
와,
파이어맨!
파이어맨 위쪽에서!
fireman! 와, 완전히 정말
아, probe 일 점 사.
아, 절망적이다, 절망적!
지옥으로, 지옥으로 보내버리네요. 정말.
이야.
아, 윤용태 선수를, 윤용태 선수가 표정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이거는 힘들다, 뭐 이런 식의 표정이 아니라, 아, 내가 이젠 뭘 해야 되지? 아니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뭐 이런 표정인 것 같습니다.
절망적입니다. 삼 세트 어떻게 빠르잡니까, 이제?
와, 정말 가위에 눌린 듯한, 깨지 못하는 가위에 눌린 듯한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제재!
제재!